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곰탱입니다.
치치입니다.
네, 오늘은 하드코어 러너 해보겠습니다.
너무나 어려운 탈출맵 시작합니다. 아, 아, 아.
갑시다. 점프! 우와짜!
탈출맵 점프 강화가 있죠?
응? 뭐지 이거?
아!
잠깐! 잠깐! 아직 하지 마봐. 잠깐, 뭔가 잘못했어. 기다려봐. 너 거기 있어.
맵을 다시 패치하는 상황인가요?
그렇다. 죽어봐 이제!
이거 뭐라고?
어. 아, 잠깐 잠깐! 아직 죽지 마. 나랑 같이 죽어야 돼. 뭐요? 응?
아!
나도 간다. 아, 잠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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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나 서버로 바꾸고. 출발!
와르!
됐다. 하드코어 갑시다! 어.
방에 있습니까, 방에?
없습니다. 갑시다 그냥.
아, 좀 치지 마세요.
여기입니다.
와, 이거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데?
예! 예! 그간 그간노 그간노. 이거 너무 탈출맵 못 하시는데?
아, 제가 이거 손, 손이 아직 안, 안 풀려가지고.
뭐, 뭐, 저도 아직, 아직 안 풀렸습니다. 하하! 빠세요! 예헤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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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어렵진 않네요, 그래도.
이 점프가,
근데, 근데 약간 이게 극한 점프가 있는 것 같아요. 빠세요!
아, 점프가 안 눌려, 이거.
와, 나 다음, 나 다음.
아자! 아자!
이거 말고. 잠깐만. 빨리 오세요, 님.
잠시만요. 자,
아니다, 내가 그냥 좀 이따가 편집하면서 음악 넣어야겠다, 그냥.
자, 자, 아자. 아, 이 멈추네, 이거. 아자,
왜 일 못함? 나 다음.
자, 아자, 아자.
야, 녹화 다시 시작합니다. 네, 아직, 아직 오지를 못했어요, 친친이.
이씨.
그래서 중계로 갑니다.
우후!
유후!
<laughs>
발레리나 좋아! 아니, 자동으로 점프된다니까, 이게?
어쩌라고. 야, 내가 포션 하나 던져줄게.
시속, 시속.
도약, 도약.
아, 시속. 시속.
아, 친친이 너무 못해서 포션 하나만 줍시다. 어, 쳤어? 쳤니? 자, 도약이랑 신속 같이 줄게. 진짜 못하네.
에이, 그거까지 안 된다.
맞다. 그래도 먹네. 잠깐만, 상자에 몇 개 넣어놔. 네가 한 번에 깰 거란 보장이 없어.
아니야.
자.
오, 깜짝이야.
야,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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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필요 없어! 아!
이럴 줄 알았다. <laughs> 안 줌, 이제.
아, 인벤 세이브를 켜야지.
같이 깨줘?
아니, 좀, 좀. 아, 아씨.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이 포션 먹고 한번 깨본다. 포션 먹으니까 더 어려울 것 같은 기분 탓? 더.
아, 진짜.
겁나 쉬운데, 이거? 포션 먹으니까. 어, 이거 인간적으로. 오. 아! 아, 아. 크리, 크리, 크타. 짜세야. 짜세. 짜세.
아, 저!
짜세. 안침, 안침, 안침.
아, 가자! 라자!
<laughs> 아!
안 돼!
아, 살았다.
오! 진짜 크게! 오, 가자!
아, 치지 마!
오, 깜짝아. 오!
야, 이거 뒤로 깨본다. 아, 안 되겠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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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아우!
중계로 갑시다.
못했다. 와, 너무 어렵다, 나 이거.
야, 한 판 하는데 오 분 걸렸다. <laughs> 야, 일단, 일단 여기 세이브 포인트 할게.
너무 어렵다, 이거.
아, 좀 더 가자.
이게 일 단계 맞아?
어.
맞어, 맞어? 어?
<laughs>
빨리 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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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포!
야, 다시 죽어. 다시 죽으면 돼.
좋았어. 아, 그죠?
세트 스폰. 자, 이건 뭘까요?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거 그냥 가는데 되면 되지.
진짜 못한다. 여기 자. 자. 이번에는, 아, 슬라임! 아! 오, 이거 물에 빠지면 이거 죽는다.
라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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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또 죽었어.
뭐. 아, 슬라임 개재밌네. 우리 어떻게 죽어?
오.
아, 아, 나가, 나가는 게 있구나. 슬라임, 어, 슬라임 물고 깼다.
어? 슬라임으로 부쉈다고?
어.
아씨, 하나만 부쉈지?
어. 와, 슬라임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다.
<laughs>
슬라임을 먹을 수 있다니까? 내가 먹고 올게. 안 돼. 내가 먹고 올게.
내가 먹는 게 빠를 것 같은데.
똥. 아! 머리 아파.
또.
뭐, 뭘 때렸어?
아, 안 들었는데.
방칸 달았는데?
반칸밖에 안 달았네.
어, 방칸만 피 좀 합쳐서 방칸.
반칸 남았다고? 아씨, 미치겠네, 이거.
그냥 피해.
아, 이게 더 어려워. 아까고. 아씨.
이게 왜 이래, 이거? 쉬운 건데.
이건 잘 깨네. 어!
아, 잠깐만, 멈춰, 이거. 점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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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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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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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lose! 아! 무빙.
좋았어. 가는 거야?
빠세. 와우, 저까지 갔네. 미쳤네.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와, 나 이거 왜 안 돼? 나 극한 점프가 안 돼. 이렇게 딱 밟고 한 번 더 점프한 다음에 딱 하고, 아씨.
왔어. 그죠?
극한 점프!
난 미쳐버렸다.
빠세요!
슬라임 점프.
따짜! 아씨. 와, 미쳤다, 이거. 이게 제일 어렵다.
연속 점프. 연속 점프. 아, 몇 단계까지 있어?
몰라요.
몰라요? 어, 슬라임 또 깼다.
아유, 시프트. 시프트.
어.
빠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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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빠세요!
아저씨 좀, 좀 천천히 갑시다. 저 아저씨 리스폰 좋았는데.
님 어디 있음?
아, 슬라임볼 자꾸 깨져.
잠깐만, 시야 좀. 진짜 저 멀리 있나? 어디 있어?
아, 바로 씨, 슬라임볼 깨, 씨.
나 일단 깨고 니 중계하러 갈게. 아, 이거 반대로 갔네. 와, 이거 뭐냐! <laughs> 수영하냐?
이렇게 하면 어떡해? 잠시만. 안 되구나. 되나? 이거 설마 되겠나?
나 한번 해볼까? 가볼게. 어, 가진다. <laughs>
이거 왜 이래, 이거?
미친, 미친 색. 안 죽어요.
야, 설치해, 설치해.
죽지 않아요.
설치해.
싫은데?
어?
내가 그래서 소치를 해. 어. 어, 야, 슬라임, 슬라임 볼 들고 있는데?
슬라임 볼?
어, 이거 슬라임.
인간 세이브. <laughs> 인간 세이브. <laughs> 인간 세이브.
아, 소리 못하고. 소리가 좋아요. 나와.
아이씨. 죽어, 이제! 어차피 죽어야 되잖아.
응.
자, 이제 뻘짓하지 말고 들어갑시다.
당신은, 아, 아,
아, 이제, 이제 내 무빙 보여준다.
아. 아,
<clears throat> 아.
그게 너의 무빙. 이게 너와 나의 실력한.
아, 아, 탱 무빙. 아.
어,
아, 탱 무빙 보여줍니다.
어, 뭐야, 나 안 죽어.
탱!
야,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어.
탱 무빙. 갑니다.
친, 친.
탱 무빙. 아, 이거 왜 안 돼?
못해서. 친, 친. 어, 이렇게 안 되나, 갑자기?
스, 그니까. 어, 됐다. 됐다. B를 받았어. 아빠세요!
친, 친.
싱.
아, 이 두,
야, 무빙. 싸세. 우와!
너무 어려운데, 이거?
그니까, 이게 제일 어려운데, 이게.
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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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
뭐, 두 개밖에 안 했지만.
아,
<laughs> 친. 죽었다. 니가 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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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친 하니까 죽어.
슛! 오, 슛다리. 아, 이건 그냥, 이털만, 이거는 이털, 이털면 안 되는 끼.
빠세! 아, 이거 왜 이래?
저기요?
시작합시다. 아, 이거 뭐냐? 씨.
<laughs> 어떻게 딱 중간에 그러시냐? 어?
이거 진짜 뭐냐, 이거? 야, 또 캐냐? 개새끼야.
<laughs> 오!
뭔 짓을 한 거야? 오, 됐다. <laughs>
어, 이렇게 어려운데, 이거? 역시 이 사람은 아니야.
역시, 그래, 파쿠르는 내가 너보다 잘하다.
어, 어, thank you. 어. 아,
아, 아, 이거 미쳤어!
더 미치게 해줘?
아니, 이거 뭐냐? 너 뒤졌다, 이제? <laughs>
어. <laughs> 아, 저기요. 저기요.
어, 잘못됐다.
빨리 세포 좀 바꿔줘.
잠깐만. 네가 이렇게, 네가 이상한 짓 해놓은 거 좀 복구하고.
아니, 땅바닥에, 이거 지하에다가, 씨.
지하에다 세트 포인트. <laughs> 어디야? 어디야?
아, 맞다. 보급 안 들어? 아, 안 가르쳐줘야지. Thank you. <laughs> 성형 불러 가냐? 뭐야, 뭐야, 왜 어려워, 이거.
오, 나 왜 갑자기 잘 되지? 오, 나 겁나 잘 돼, 갑자기. 아! 아, 나 크릭이네? 뭐하냐? 잘 가고 있네? 야, 벌써 다 와가냐? 아, 내 걸렸어.
와, 진짜 많이 갔는데, 씨. 왜 쳤냐? 왜 쳤냐고, 이 자식아! 감히, 이 자식아.
<laughs> 뭔 감이야.
널 죽이겠다.
튀어, 나는. 난 튀어!
너무 어렵다, 이거.
그러게. 야, 이 단계 깼는데 벌써 십삼 분이다. 아, 씨, 미쳤어, 이거.
어, thank you. Very much. 와, 타이밍 지리는데?
달력 봐.
아!
같이 좀 가자. 멍청이!
어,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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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각이다. 각이다.
밑에서 뭐하냐?
각이다. 각이다. 이것이 바로 천재의 각. 아, 이거 어떻게 사는지 알겠다. 오케이, 오케이. 물을 거슬러 가요. 물을 거슬러 가요.
저까지만 간다. <laughs> 미친, 진짜 가고 있네, 그렇게. <laughs> 아, 쉣.
아, 근데 위로 못, 못 올라가잖아. 죽어야 돼. 이거 못 올라가, 위로.